안녕하세요, 따봉쌤입니다. 오늘은 오이 꽃 따기 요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오이를 키우다 보면 엄청 밑에 쪽부터 오이가 생기거든요. 꽃도 피고 오이가 열리고 하면 너무 예쁩니다. 특히 초보자분들은 어우 그냥 너무 좋아, 행복해요. 그런데 이 아이들을 따줘야 됩니다. 특히 밑에 있는 아이들은 어, 키워도 이렇게 밑에 늘어지잖아요. 그러면서 어, 여기 바닥에 붙여서 썩을 수도 있고, 그리고 이 여기에 집중하다 보니까 위로 자랄 수가 없습니다. 위로 더 더 더 더 자라 가지고 저 위에서 열 수 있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지금 꽃이 하나, 둘, 셋, 네 개, 다섯 개가 있는데 어, 다섯 개를 다 딸게요. 좀 안타깝지만 따야지 나중에 더 많은 오이, 더 튼튼한 오이를 가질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밑에서부터 하나씩 따겠습니다. 하나, 그 다음에 둘, 그 다음에 셋, 그 다음에 넷, 그 다음에 다섯. 다 뽑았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보면 고정하는 게 있는데 요거를 위로 좀 올리겠습니다. 물론 여기도 또 손이 나고 있죠. 이렇게 고정해주면 예, 이 오이가 또 잘 자랄 겁니다. 그리고 쓸데없는 거 이런 게 있으면 밑으로는 또 뽑아주면 영양분 손실이 없겠죠. 정리하고 나니까 속이 다 시원하네요. 어, 근데 조금 걱정이 벌써 진딧물들이 나타나기 시작했네요. 뭐 개미들도 나타나고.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경우에 한번 버텨보라고, 약을 치지 말고 버텨보라고 좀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. 일단은 음, 유기농으로 하고 있는 데다가 여기다 농약을 쳐버리면 우리가 먹을 것에 이제 농약이 들어가니까 좀 그건 안타까운 것 같아요. 그런데 조금 요 시기만 잘 넘기면, 그러니까 한 평균 온도가 삼십 도 넘어가면 또 진딧물이 사라지는 것 같더라고요. 물론 지금은 이렇게 진딧물이 올라와 있지만 어, 나중에는 다 사라질 것이니까 일단 그냥 버텨보시라. 그런데 정말 오이가 죽을 수도 있더라고요. 진딧물이 덮쳐가지고. 그런 건 정말 안타까운 순간인데, 어, 그래도 한번 버텨보시고, 어, 오이 씨를 가지고 지금 시, 저기 모종을 만들어 놨다가 혹시 죽으면 심어보는 것도 좋은 점 방법이고, 혹시 모종상에 오이를 팔면, 오이 모종 팔면 다시, 다시 심는 것도 괜찮겠죠. 하여튼 오이 꽃 한 세 개에서 다섯 개는 따주어라. 그러면 요 높이 이상에서 자라는 오이를, 맛있는 오이들을 먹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요 딴 오이 꽃들 지금 진딧물이 있어요. 멀리 버려야겠죠. 멀리 버리도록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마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따봉!